김대균 학원입니다. 잘 지내고 계세요? 오늘 날씨가 추운데 오늘 밤은 또 오늘 밤대로 중요한 방송이 있죠. 아프리카 티비 김대균 토익킹이 있어요. 라이브도 가끔 하고 유튜브도 좀 키워나가려고 아, 무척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반응은 어떠신가? 반응이 있어야 아, 영상을 또 찍는 재미가 있죠. 그죠? 아, 오늘은 지난 십일월 육일 토익 후기, 토익 후기도 하고요. 그리고 파트 파이브 중심으로 진행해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참여해 주셔야 돼요. 또 지난번에 이제 방금 전 영상이죠. 그 전 영상에서 좀 특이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은 또 좀 꼬집어서 한 말씀을 또 해드렸습니다. 이게 저 질문을 할 때 또 이럴 때 좀 인성이 보이잖아요. 인성이. 근데 그래서 그 원문을 그대로 올려드려봤는데 그 사람 뭐 하는지 모르겠어. 원래 아프리카 애청자도 아니고 그냥 이제 그것만 딱 올린 사람이에요. 뭐 세상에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사람도 있나 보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아, 우리 그 영상에 올렸던 이야기를 맛보기로 보여드리겠어요. 오늘은 파트 파이브 한 세트를 준비해 왔고요. 신민영 그 영어 엠씨 겸 선생님, 이분은 뭐 저 정말 미녀예요. 그리고 저 영국의 진짜 그 축구 경기, 박지성의 경기 이런 거를 직접 본 체험도 있고 상당히 그 건강한 그런 미녀십니다. 전에 나오셨는데 일 년 만에 다시 나오게 되셨어요. 그 방송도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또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같이 복습 겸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보면 이거는요, posted 될 만한 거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포스팅을 당한 거거든요. 그래서 킹글리시 닷컴에 포스팅 되어 있는 blank는 뒤에 추천, 그 집을 사라는 추천으로 이해되어져서는 안 된다. 그 안 된다 의미도 살려주면 nothing이 정답이죠. 근데 여기서 이 참 문장을 꼬아냈어요. 이게 사실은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예요? Which is 또는 which has been. 그래서 여기 게시된 그런 어떤 것도 이 사라는 추천이나 권고로 여겨지진 않습니다. 아, 그냥 참고하세요. 이 정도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nothing이 답이지 그 whoever나 neither나 someone 이런 거 오답이에요. whoever도 나왔고 뭐죠, someone도 나왔고 또 neither도 나왔죠. neither. 이걸 제가 저도 눈여겨받은 문제였기 때문에 잘 그 관찰을 해봤어요. 그리고 정답은 실은 nothing이라는 거, nothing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 질문을 했는데 뭐, 아, 뒤에 부정어 not이 있는데 어떻게 nothing이 답이냐고. 없어요, 없어, 없었어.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질문을 상당히 도전적으로 했습니다. 아무튼 간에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죠. 근데 이게 왜 그분을 심하게 좀 모욕감을 나한테, 나한테 줬기 때문에 모욕감을 돌려드렸냐면 이 저 시험 후기에 교란 작전을 피는 사람, 오히려 그런 사람이 더 그 우리가 이 방송 영상을 만드는데 피해를 주는 사람이라. 그게 저 헛소리 하잖아. 그래서 어, 저런 게 있었나? 막 이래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혼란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 보면 이게 bidding이라는 것은 바로 입찰 행위죠. 그래갖고 이제 그걸 했고, 이거는 어떤 금액의 입찰해갖고 이게 그 a bid of five hundred dollars, 뭐 a bid of one million dollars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게 없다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좀 그렇고, 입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어떤 학생이 이런 거야. 어, bids가 복수기 때문에 are와 어울려서 답이다. 아이, 또 속은 거야. 이게 여기도 뭐가 있어요? Who, 영어로 해야죠. Who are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끊어버리면 who are interested in bidding 그 다음에 are 갈 때 이게 주어여서, 이게 주어여서 요게 are가 된 것이지 bees 때문에 are가 된 것이 아니에요. 이건 이제 토익이나 토플에서 전형적으로 초보자를 속이기 위한 함정으로 나와요. 아, 이게 주어니까 are겠지. 이게 무슨 주어야? 이 위에 those가 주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런 걸 관찰해 줘야 돼. 그래서 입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 세미나에 참여하도록 권장됩니다. 십일월 이십일에 하는 세미나에. 이런 식으로 연결된 거예요. 아셨죠? 이런 문제를 오늘 같이 풀어보고자 했는데, 아, 우리 유튜브로도 이제 편하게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좀 본격적으로 지금 이런 영상이 좋죠. 이렇게 화면 띄우고 정확하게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어요. 아, 잠깐만요. 오셨구나.
저 너무 일찍 왔죠?
아니요, 아니요. 잘, 잘 오셨어요.
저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방송 라이브 혼자 하고 있는데 그냥 오셔도 돼.
아, 진짜요?
여기 잠깐, 잠깐 앉으셔도 되고.
근데 수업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유튜브로 오늘 학, 오늘 방송 소개하는 거.
네. 아, 진짜?
오늘 방송 소개. 어. 예, 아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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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제가 거기 출연하는 거예요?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
전혀 안 불편하죠, 저는.
어, 전혀 안 불편. 어, 역시 아까 예, 그 저 맨유 경기를 보셨죠, 예전에?
맨유요?
어, 아닌가?
맨유요? 저 첼시 팬인데?
어, 예. 아, 첼시. 아, 첼시 팬이었다. 아, 죄송해라. 아, 이제 헛소리 했어.
아니요, 선생님 괜찮아요. 맨유 요즘 위태로워서 응원 좀 해줘야 돼요.
어, 예, 그래요. 아, 지금 이게 라이브인데 그 아직은 친구들이 그렇게 뭐 많이 오거나 이렇진 않아도 나중에 다시 보기를 많이 할 거예요.
네네네. 음, 음. 네네. 맞아요. 선생님 많이 보잖아요, 사람들이.
어. 예, 그래서 그 겸사겸사 아, 이제 그렇게 했고 여기 지금 얼굴 안 보이시죠?
음. 네. 어, 너 이쪽으로 와야 되나?
요, 예, 예. 오, 그 일 년 만에 와주셨어요. 더, 더 오셔도 돼.
어, 선생님 이거 하세요.
괜찮은데?
수업, 수업하세요.
아, 아니요. 이거, 이거는 채팅을 보는 거고, 저게 지금 화면으로 라이브로 어, 해서 그냥 간단히 인사하셔도 되고, 라이브니까 편하게 이렇게.
네. 어.
그, 저, 그 요즘은 그, 저, 뭐, 어디 경기도 제대로 못 보러 다니시고, 재미없죠, 그죠?
아, 그 맞아요.
어, 어.
네. 이제 좀 이제 풀렸는데 이미 이번 연도는 네.
예, 좀 풀리. 올해는 좀 그렇죠, 그죠? 어, 맞아, 맞아. 그, 저, 오늘 우리 저녁 뭐 먹을까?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선생님 그러니까요. 선생님 저 배고파요.
예, 맛있는 거 사드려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이따가 아, 저 인사했죠? 아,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늘 뭘 준비하셨더라?
아, 저는 요즘 제가 이미지 메이킹.
이미지 메이킹.
네, 제가 원래 그 스피치 가르치잖아요.
아, 예.
근데 스피치 가르칠 때 그 스피치보다 사실은 그 보여지는 이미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거 중요하더라고요.
네.
예.
비록 저는 이렇게 왔지만 <laughs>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요즘 이미지 메이킹 특강 하고 있어서 그거
아, 음.
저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저 토, 토, 저 뭐, 그냥 토익.
아니요, 선생님. 지금 이대로 그냥 충분하시고, 선생님 이제 이거 들으시는 분들이 거의 다 취, 취업, 거의 대다수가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분들이 이제 면접 하서 말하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전에 사실 이 보여지는 이미지가 중요하니까 그 이미지 메이킹?
<laughs> 예, 예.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지금 어깨가 좀 잘리신다. 일로 오셔도 되는데, 그죠? 예. 음. 예, 예, 예. 음, 맞아요. 음.
조금?
그래서 토익도 하고 이미지 메이킹.
네.
아, 이- 이런 강의가 어딨어. 여러분 오늘 안 오시면 저 내가 세종사이버대 학생들한테도 전, 단체 문자 보냈는데 그 학생들은 또 뭐 요새 그 코로나라 예민하대.
네. 네네. 바빠요? 음.
그래갖고 근데 그래서 나 말했어.
어.
아, 그 저 관심 없으면 보지 마. 근데 기말고사에 도움되는 문제 오늘 풀어요. 아, 그런데 나중에 뭐 또 헛소리 하지 마.
그니까.
뭐 또 시험 안 봤는데 구제책 있나요? 없어요. 구제책 없어요. 예, 그 저 시험 보셔야지.
시험 봐야지.
그 이 차 시험, 재시험 뭐 이런 거에 재시험 보실 경우 이제 십 퍼센트 깎여요, 점수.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 되게 좋은 방송을 안 듣고 아, 자꾸 예, 좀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뭐 저 물론 팬가입이나 이런 경우는 이제 학생들한테 요구하진 않아요. 그 여러분 일반 우리 수강생들이거나 아니면 토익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뭐 학원 수강생 이런 분들에게 요구한 거지 세사대 학생들한테 요구하진 않아요.
음.
근데 괜히 그런 걸로 시비 걸지 마. 그 요새 아무리 그저 뭐라, 뭐라더라? 요새는 그, 그렇대. 학생 위, 아, 학생이 교수가 제일 등급이 하단이고 그 위에 학생이 있고 그 위에 저 총장님이 계시다 그러는데 뭐 그러든 말든 뭐 저 그렇다고 저 날 우습게 보지 마요.
음.
기분 나쁘게.
어, 그쵸. 아, 물론 막, 막 학생이 주인이다 막 이런 말들 있잖아요, 학교에.
<laughs> 아 진짜 예, 그렇 그렇다고 진짜 무섭더라고.
그래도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야지 주인 노릇도 하죠.
어. 어, 요새 서열이 그렇대. 그래서 되게 씁쓸한 어, 현실을 느꼈고, 뭐, 작은 거에 민감해서 막 컴플레인 한다 그러는데, 그런 걸로 컴플레인 뭐 해봐야 뭐 의미가 없고요.
음.
아무튼 간에.
선생님은 근데 컴플레인 걸릴 게 없으시잖아요.
아, 이게, 아니, 그건 뭐, 몰라. 뭐, 단체 문자를 뭐 해서 뭐 보내면은 뭐, 어, 나랑 상관없는 문자가 왔습니다. 막 이런 그 컴플레인도 한다 그러고 요새, 어, 사람들이 좀 예민하대.
아, 진짜?
그래서, 아, 요새 예민해.
상관없으면 그냥 넘어가면 되잖아. 아, 음, 뭐야? 이러고 넘어가면 되지. <laughs> 어우,
하여튼 우리 그런 얘기 그만하고 이미지 메이킹 토익 파트 파이브 아, 이런 거 오늘 아홉 시에 진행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아셨죠? 예, 모티베이터님이 들어주신 것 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또 봐요. 안녕. 안녕.